안녕하세요, 진구친구입니다. 아침을 먹으려고요. 아침 대전 역시 어제 갖고 온 돼지갈비. 이건 지난번에 만든 김치, 닭 김치찌개 네, 쫄았어요. 이거 보여드릴게. 다음에 구곡밥이라고 9가지 곡물이 들어갑니다. 최고 영양밥입니다. 좋은 하루 되시고 오늘도 이렇게 시작하겠습니다. 밥 먹고 해야 되겠다. 빵! 이렇게 있어요. costco 보면 여기가 이렇게 따뜻하고 핸들도 진짜 무겁죠. 수박 사러 왔어요. 와, 진짜 엄청 깨끗하다. 2,500불. 이게 카메라처럼 안 잡히죠? 아, 이거 엄청 깨끗한데? 코스트코는 지난번에 보여드렸으니까 오늘은 시식 안 하고요. 안 찍으려고 또 찍고 있어. 직업병인 것 같아요. 직업병. 뭘 보면 꼭 멘트를 남겨야 되고 설명을 해야 될. 그러면 안 돼. 이게 꼭 그 옛날식 그게 아직 남아 있어가지고 방송 습관이 꼭 뭐 있으면 소개해 주려고 하는, 요즘은 그런 트렌드가 이제 바뀌었잖아요. 보통 개인 1인 방송 시스템이 돼서 어떤 옛날처럼 뭐 이렇게 오늘 어디 가보겠습니다, 여러분 한번 해보겠습니다, 딱 그런 멘트가 나오는 순간 아, 재미없다라는 인식이 확 오거든요. 그냥 진짜 친구한테 하듯이, 우리 친구 엄마 하듯이 이렇게 편안하게.
이 빵 진짜 맛있습니다. 이거 raisin bread. 이거 진짜 맛있어요. 이거 파는 데서만 팔거든요. costco 다 안 팔아요. 이거를 잘라서 얼려놨다가 그냥 밖에다 내놓잖아요. 그럼 한 5분? 그냥 밖에 상온에 놔두면 녹아요, 자연적으로. 아침에 그거랑 커피를 한 잔 먹으면 맛있습니다. 잘 나오죠? 지난번에 꼭지 나왔다고. 토스터에 들어갈 만한 크기로 이거 오늘 구워낸 거예요. 제가 그때 말씀드렸죠. 코스트코는 bake하는 제품은 이틀 줍니다. 이틀. 그래서 유통기한 이틀 주니까 그거 보고 사시면 돼요. 이 안에 raisin하고 이런 넛 종류가 들어있어요. 맛있습니다, 이거. 너무 두껍게 잘랐나? 이거 빵 잘라주는 기계 있는데, 그죠? 미국에서 못 본 것 같고. 한국에는 이 빵 없을걸요? 있나? 이 빵 이름이 Raisin Walnut Bread. 그러니까 건포도랑 호두랑 있어요. 호두. 8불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따가 지난번에 인앤아웃 갔었거든요. 그거 편집을 못해가지고 인앤아웃 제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. 요 그대로 아까 그 담았던 그대로 담는 거예요. 그대로. 오! 괜찮아요. 이 땅에 떨어지고 3초. 그렇게 믿어야지 뭐. 그래서 근데 이게 또 잘 넣어야 되는 게 너무 꽉 해서 넣잖아요. 그러면 이게 냉동실에서 붙어요. 그래서 안 떨어져. 너무 이렇게 딱 붙이지 않게 넣어야 돼요. 이걸로 쓰겠습니다. 이걸로. 자, 이렇게 딱 해서 냉동실에 얼려놓으면 딱 되는 거죠. 인앤아웃 보러 가요. 아, 맞다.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세요.